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정신없이 바쁜 학교 생활하느라 한 학기 동안 고생 많았습니다. 지난 1학기를 되돌아보면 여러분들은 집에서 입학식과 개학식을 하였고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였으며 3주에 한 번씩만 등교하는 아무도 가보지 못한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였습니다. 정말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한 학기를 마무리하고 방학을 맞이하면서 여러분에게 교장선생님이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여름방학 생활에 있어서 여러분이 꼭 지켜야 할 일은 안전한 생활입니다. 안전은 여러분의 생명과 관련이 있어 매우 중요합니다. 코로나19를 지금까지 잘 예방하였던 것처럼 자주 손 씻고 외출 시 마스크 착용하며 많은 사람이 가는 곳은 방문을 자제하는 등 생활 속 거리두기를 철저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물놀이 안전과 교통안전을 특별히 더욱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물놀이 할 때는 반드시 부모님이나 어른들과 함께하고 안전수칙을 꼭 지켜야 하며 또한 교통안전에도 더욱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둘째, 모든 교육과정을 이수하느라 정신없이 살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의 현실이지만 아무리 몸을 분주하게 움직일 때라도 영혼을 내려놓지 말아야 합니다. 인디안들은 말을 타고 들판을 달리다가 갑자기 멈춰서서 뒤를 돌아본다고 합니다. 자신의 영혼이 따라오는지 살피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우리도 하루에 한 번쯤은 멈춰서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 바랍니다. 특히 여름방학 기간에는 여유와 사색이 있는 시간을 보내기 바랍니다. 내가 살던 마을의 도서관이 오늘의 나를 만들었다고 빌 게이츠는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양한 독서를 통해 영혼을 찾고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공부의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가끔씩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셋째, 여러분 부디 성실하기 바랍니다. 독립운동가이며 교육자이신 안창호 선생님은 어릴 때부터 하루 일과를 생활계획표대로 꾸준히 실천하여 바른 생활 습관이 몸에 배었다고 합니다. 미국 뉴욕타임즈 신문사 부사장에 발탁된 이후 한 언론인이 성공의 비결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남들보다 30분 일찍 일어나 일했다고 간단히 대답했다고 했습니다. 하루에 30분이라면 대수롭지 않게 생각되지만 그것이 습관화되면 삶의 질을 현저하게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가좌중학교 학생 여러분들도 여름방학을 맞이하여 자신을 되돌아보고 자신의 부족한 점을 채우기 위해 남보다 30분 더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어지고, 습관이 바뀌면 여러분의 운명이 바뀔 것입니다. 즉 성실함은 여러분의 인생을 변화시켜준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좌중학교 학생 여러분, 한 학기 동안 등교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의 생활을 걱정하시고 돌봐주신 부모님께 따뜻한 박수를 쳐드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코로나라는 상황에서 여러분의 학습을 위해 어느 해보다 고생하신 선생님을 위해 더욱 큰 박수를 쳐드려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좌중학교 학생 한 명 한 명 모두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여름방학을 보내기 바라면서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